에, 너만은 변하지 않도록 해와 이게 뭐예요? 이거 우리 선배 쏘는 거예요? 팬들에게 발레타인 카드 쓰기. 그 우리 신비가 글씨를 잘 쓰니까. 제가 또 우리 팀의 서기예요 서기. 석이. 파랑이요 저희는 쨍한 파란색이 생각나네요 뭐라고 했을까요? 팬분들 우리의 감사한 마음을 담자 사랑하고 감사한 마음을 사랑해요 다가오는 발렌타인데이 저희 여자친구와 함께해요 달콤한 시간 보내세요 저희, 저희 여자친구와 달콤한 시간 보내실래요? <laughs> 초콜릿을 지금 여기서 요 드립니다. 맛있고 많이 주셔야 해요 맛 <laughs> 주셔야 네, 해 네, 하나 네. 둘셋 <laughs> 네. 전달해주세요 맛있는 초콜릿과 함께 전달주세요 전달해주세요 저의 주인공이 되어보기. 저그 주인공 하면 안 돼요? 뭐 그럼 저걸 먹어야 초콜릿 광고가 되지 않나요? 제가 진짜 초콜릿 좋아하거든요. 초콜릿인가요? <laughs> 이거? 아니, 또 예린 언니가 저희 팀의 초코 광고긴 어. 하죠. 저 예린 언니가 초콜릿 광고를 한번 봅시다. <laughs> 대박. 올해도 초콜릿으로 행복하세요? 나또 광고하면 나잖아. 나는, 나는 이걸 찍어볼게요. 펜수 아니죠? 언니 이거 마시는 거 아니에요? Ora, 마시는 거아니에 우리의 사랑 초콜릿이 펜쳤어미펜어 미쳤어? 미어미쳤 달콤한 시간 보낼래요?